안녕하세요, 혜둥 여러분들, 닥터혜자입니다. 이 옷이 정말 초반에 유튜브 찍을 때 입었던 옷인데요. 그때랑 비교해보니까 약간 제가 좀 쪘네요. 한 삼 년 전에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생각도 나고 하는 <laughs> 그런 옷입니다. 대부분 수술은 하고 나면 만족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 되돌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떤 수술은 사실 어느 정도의 조정이 가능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쌍꺼풀이 너무 작아 그러면 크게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소세지 쌍꺼풀이 됐다 하더라도 우리가 뭐 두 줄 따기든 뭐든 해서 낮추는 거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한번 건드리고 나면 정말 돌이키기 어려운 성형수술들도 있거든요. 건드리고 나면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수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콧볼 축소예요. 내측 절개든 외측 절개든 바닥을 이루던 살을 잘라서 버리는 거거든요. 좁히고 나면 이 넓히기가 진짜 너무 어려워요. 콧볼 축소를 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거울을 들고 이렇게 봤을 때 내 콧구멍이 벽이 두꺼운 게 아니라 바닥이 엄청 넓다, 그래서 콧구멍이 이렇게 누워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콧볼 축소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신 경우에는 코 수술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아쉬우면 콧볼 축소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흑인분들 같은 이렇게 굉장히 넓은 코는 콧볼 축소를 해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한국인 분들이 말씀하시는 저는 콧볼이 넓어요는 여기가 제대로 서 있지 않은 복코거나 아니면 여기 피부가 두꺼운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 여기를 정말 다른 수술 없이 많이 줄여놓으면 우리가 공기가 코 안을 통과해서 폐까지 가는 첫 번째 관문인데 일단 거기가 좁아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일자 모양, 콘센트 모양 콧구멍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콧구멍 모양이 찝혀 보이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느냐? 이미 우리가 여기에 있는 여기에밖에 없는 조직은 잘라서 버렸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복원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코 수술을 차라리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쉬운 게 있으면 그때 좀 조심스럽게 콧볼 축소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특히 콧구멍을 이루는 외벽의 벽이 두껍다고 해서 콧볼 축소에 해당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점, 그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사실 눈썹 거상술인데요. 눈썹 거상술 쌍꺼풀도 안 건드리고 여기서 잘라서 이제 해결이 된다라고 하시니까 진짜 우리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수술이거든요. 보통 눈썹 거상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 여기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이렇게 된 거 눈썹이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눈썹 거상술은 눈썹의 위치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조직을 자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과 눈썹 사이가 되게 좁다거나 여기가 되게 두툼해서 뚱뚱하다거나 바깥쪽 쌍꺼풀이 그렇게 특별히 처지지 않았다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눈썹 거상술을 하고 나면 더 좁아지거나 얘네가 더 내려와서 콧등주름도 생기고 바깥쪽만 좀 많이 올릴 수 있는 수술이거든요. 안쪽에 처지면 해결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쪽만 쌍꺼풀이 삑 이렇게 올라가 보이거나 하는 결과가 초래가 돼요. 이 역시 우리가 조직 잘라서 버리고 꼬매버렸기 때문에 이 공간을 간단하게 넓힐 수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제가 이런 경우에는 이마거상이 사실 무서운 수술인 건 맞지만 항상 같이 고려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에게 적합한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과연 그 수술에서 효과를 볼 얼굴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뭐 입술 수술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거든요. 입술 수술에서 대표적인 거는 입꼬리 수술 있을 수 있고, 진짜로 입매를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웃는 걸로 만들기 위해서 입꼬리 주변에 근육이랑 피부를 어느 정도 절제해서 조작해서 입꼬리를 올려주는 수술이고, 사실 그 수술 방법은 정말 너무너무 다양해요. 다양하다는 말은 딱히 엄청나게 효과적이고 흉터도 안 생기고 이런 방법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흉터가 회복이 잘 되려면 상처에 당기는 힘이 많이 없어야 돼요. 근데 지금 저만 해도 입을 지금 몇 번을 움직이고 있는지 입 주변은 움직임이 정말 많은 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상처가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아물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입술 바깥쪽에 흉터가 나오면 이게 또 굉장히 눈에 띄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꼬리 수술을 하실 때는 항상 흉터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가지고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입꼬리 수술보다 더 반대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요즘에는 정말 많이 안 하지만 입술 확대 수술이란 게 있었어요. 이 빨간 부분을 보통 입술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이만큼을 잘라서 이렇게 끄집어 뒤집으면 입술이 이렇게 뒤집으면서 이 빨간 데가 많이 보이겠지? 이렇게 해서 수술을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피부랑 입술이 연결되는 데는 이렇게 융기가 있는 각이 있어요. 요게 한번 이렇게 딱 들렸다가 내려와서 이 각도를 만들어줘야 입술도 도톰해 보이고 정상적인 입술처럼 보이는데 여기가 납작해져요. 반영구를 하든 이제 화장을 하든 필러를 하든 여기에 흰선이 나오면서 이 립 라인의 융기가 파괴가 되면 정말 정말 수술을 많이 한 티가 나거든요. 요즘에는 사실 필러 같은 게 너무 대중화가 되어 있어서 이런 수술을 하는 빈도가 많이 줄긴 하셨지만 혹시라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말씀을 드려요. 세 번째는 인중축소 수술인데요. 인중축소 수술은 잘하면 되게 좋은 수술이거든요. 인중 자체가 좀 길어서 아, 저 원숭이상이에요 라고 말씀하시거나, 젊을 땐 괜찮은데 진짜 나이가 드시면서 여기가 피부가 얇아지면서 인중이 길어지고 입술이 음 이렇게 말려서 이제 들어가세요. 그런 경우에 수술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수술인데, 이게 흉터가 나는 부위가 보통은 여기거든요. 코 주변의 흉터는 피지 분비도 있고 움직임도 많고 피부가 두꺼운 데기 때문에 또 과하게 축소됐을 때는 입술이 너무 뒤집히기가 짧아지고 흉터가 넓어 보이기 때문에 드라마틱한 기대를 하시면서 과하게 축소하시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랑 상담을 잘 하셔서 딱 필요한 만큼, 이거는 정말 과유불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어떤 수술이든지 수술을 한번 하고 나면 예전으로 되돌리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충분한 상담, 여러 군데 상담 가셔도 괜찮아요. 하셔서 아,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에 부합하는 선생님이랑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한번 하면 되돌리기 어려운 성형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성형외과 전문이고 성형 채널이지만 무조건 성형을 하면 너무 좋고 막 인생의 꽃길만 걷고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만을 이제 강조하고 싶진 않아요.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이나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도 항상 짚고 넘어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형의 밝은 면뿐만 아니라 어두운 면까지 가감없이 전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닥터혜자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